무슨
뭐, 어? 락스타?
맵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5% 느낌 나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는데 <laughs> 내가 만든 건 락스타맵. 락스타맵 맵이 없어가지고 한번 이걸 해봤어요.
락스타.
그때 리더님이 만드신 거 있잖아요.
오래 기다릴 수 없습니다.
고통받으신 거.
1분 30초, 아, 다카르 랠리요? 그거 하면은 안 될 것 같은데.
<laughs>
그거 한 40분 걸리던데요? 그거 하면 안 돼. 그거 뜯어 고치려고 그랬는데, 그거 테스트 안 해봤어요. 무슨 맵인지 모르겠어.
완다님 해보셨어요? <laughs> 사진만 보고.
테스트 아직 안 해봐가지고.
아, 리더님. 블랙플래그님 만드신 거 있어요, 완다님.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.
안 오시면 1분 3초 뒤에 바로 시작합니다. 전에는 보내놨어요.
왔는데. 안녕하세요, 야수입니다.
아, 노래 듣고 싶네요.
아니요,
빨리
누가 한 번 더
표준이요, 표준. 아무것도 안 되는 거. 부딪히기만 가능한 거.
락스타 맵이라 가지고 거의 다 들어오셨네요. 맵일까요? 기대됩니다. 락스타 맵이라니. 가능하면 본인이 가져온 오프로드 차량 이용해주세요.
네? 뭐라고요?
본인이 가져온 오프로드 차량 있잖아요.
아까 타던 거요?
예.
다른 차 타면 안 되는 건가요?
아무나 타, 그냥.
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
어?
그런 의미가 있죠.
이게 중요하네. 아, 왜 꼴찌야?
리버레이터 보이고요. <laughs>
이거 뭐지, 이게? 아, 지금 승리의 눈이 멀어가지고 지금 <laughs> 이상한 차량이 하나 보이네요.
코일.
지금 코일 브롤런가 그거, 아! 몬스터 차량 뭐죠?
여러분.
그만 밀어요.
<laughs>
나와. 나와.
이거 방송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?
감사합니다.
뭐야, 뭐야. 이거 뭐야, 차 왜 아무것도 없어?
그만 쳐요, 뒤에서 그만.
나름 오프로드 느낌 나네요, 맵이. 잘 골랐다.
아니, 자살까지.
아, 이게, <laughs> 코일 진짜.
아무도 나를 막을 수 없으셈.
에헤.
그만, 그만 막아요, 코일님. 아, 키테니 그만 막아요.
난 돼지가 아니야.
나도 박아주지.
아, 뒤에서 스핀 났어.
아, 6등이라, 6등.
어우, 맵 보세요. 징그러워요, 미니맵. 파란색이. 어우.
코일,
헤헤.
밀지 마!
홀리의 눈을 멀어.
어이, 저기요. 아저씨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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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예? 제로님 기다리세요.
네? 누가 말씀하신 거예요?
아, 저,
개태요.
싫어요.
아,
<laughs> 저 멀리 갈 거예요.
제로님을 개타겠어요.
여기 락스타 웹치고 괜찮네요.
안 돼.
오프로드 어울려요. 예.
락스타를 치곤 괜찮은데요?
아, 저 코일. <laughs> 엄청 빠르네.
어우, 넘어간다. 오케이, 오케이.
어서 오세요, 제로님. 드디어 제로님 따라잡았다. 안 돼.
평화로운 주행. 아, 스피너, 스피너, 스피너.
아, 직선 구간에서 코일을 어떻게 이겨요.
오.